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요트 조종면허 문제은행 226번부터 250번까지입니다. 다음 중 IALA 해상 부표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B 방식에서 좌염 표지는 홍색이며 가항수역은 오른쪽이다. 다음 중 IALA 해상 부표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방위거리법. 협수로를 통과할 때 출입항할 때에는 선의 측정을 자주 하거나 예정 침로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다. 이런 장소에 접근할 때에는 미리 해도를 보고 뚜렷한 물표의 방위, 거리, 수평 협각 등에 의해 항로 부근에 있는 위험물을 피하기 위한 위험 예방선을 그어야 한다. 피험선. GMDSS란 전세계 해상조난 및 안전통신제도. 초단파 채널 중에서 긴급통신 채널은 채널 16. 무선 전화에 의한 조난 신호는 메이데이. 기류에 의한 조난 신호는 NC기. 선체가 공기와 물의 경계면에서 운동할 때 발생하는 저항은 조파 저항. 위성항법 시스템을 통해 정확한 3차원 위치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몇 개의 위성으로부터 전파를 수신해야 하는가? 4개. 레이더 스캐너를 회전시키는 주된 이유는 모든 방향의 물표를 영상으로 나타내기 위해. 선박의 항해와 인명의 안전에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 경우, 특히 언어적 장애가 있을 때 기타 신호 방법과 수단을 규정하고 있는 특수서지는 국제신호서. 두 물표 간의 거리가 10해리이고 항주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은 30분이었다. 외력의 영향이 없다면 이 배의 속력은 20노트. 로프 결색법 중 링이나 말뚝에 줄을 고정시킬 때 사용하며 주로 지브세일의 조종줄을 연결할 때 사용하는 방법은 bowline. 고립장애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표지의 색상은 백색 바탕의 수평으로 적색띠가 1개 이상 표시된다. 정확한 시계는 아래의 어느 항법에서 이용되는가? 천문항법.
Mainsail을 reefing하였을 때 clew의 위치와 붐과의 가장 이상적인 각도는 45도. 선박에서 주로 사용되는 자기 컴퍼스는 액체식. 다음은 범주에 대한 설명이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로 묶은 것은 바람 쪽으로 요트가 돌아가는 것을 괄로이라 하고 반대로 바람으로부터 멀어지면 관로라고 한다. Ruffing, bearing away. 다음은 범주 중 tacking에 실패하여 no-go zone에 들어갔을 때 탈출하는 과정이다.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먼저 스키퍼는 키를 우측으로 민다. 위험물이 많은 연안을 항해하거나 조정 성능에 제한을 받은 상태에서 항해할 때 선정해야 하는 가장 적합한 항로는 우회 항로. 선박에서 사용하는 해묘의 용도로 옳은 것은? 표류 시 풍랑을 선수로부터 받기 위하여 사용. 국내에서 간행되는 등대표 및 해도에 표시된 등고의 기준면은 평균 수면에서 등화 중심까지의 높이. 북방위 표지는 무엇을 의미하나? 북방위 표지에서 북쪽은 항해에 안전하다. 레이더에서 눈이나 비에 의한 반사파를 억제하기 위한 조정기는 우설 반사 억제기. 선박을 임의로 좌주시키고자 하는 경우 적당하지 않은 곳은 암석이 없는 경사가 급한 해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